번째 질문은 누가 할까요?
어, 이렇게 순서대로 가겠습니다. 네.
순서대로 백현 군이 자 4번 질문 뭡니까?
네, 전 4번 하겠습니다.
어, 자 횟수로 7년 동안 네이처 리퍼블릭의 모델로 활동하시면서 정말 많은 광고를 찍으셨을 텐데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광고가 있어 있었나요? 촬영 현장이 너무 재밌었거나 의도치 않은 NG 장면이나 명장면이 나오지 않았나요? 어떤 게 있을까요?
이거는 민석이 형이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후민, XIUMIN,
네.
네. 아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요.
어, 넘깁니까? 예, 괜찮아요.
생각났대요.
네, 되게 땡볕에 야외에서 촬영한 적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 다 같이 단체샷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햇빛이 햇빛을 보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씬이었는데 저희는 웃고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이제, 이제 촬영 스태프분들이 아 좀 웃었으면 좋겠어요.
예.
좀 기분 좋게. 근데 저희는 계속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
그렇지. 그 자연적 현상을 어떻게 이겨? 사람인데.
다들 눈부셔가지고 네 막 아 짜증나 죽겠다.
그죠?
그래도 그래도 이게 광고 나온 거 보니까 되게 행복한 모습으로 잘 담겨져 있더라고요.
웃으라고. 네.
네, 몇 명은 거기서 눈을 감고 웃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이길 수가 없죠. 예, 햇빛을 이렇게 찌는데 어떻게 웃으라고 합니까? 그죠? 아, 눈을 감은 분이 혹시,
네. 세훈이는 그 밝은 걸 잘 못 보는 것 같아요. 빛을 한 번 딱 보고 그냥 딱 하면 되는데 그걸 못 봐가지고.
제가 눈이 되게 약해요.
아, 약해요.
시력은 되게 좋은데 눈은 약해요.
어, 시력이 좋은데, 뭐, 뭐 라식 수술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, 없는데, 아, 그런, 그 사람마다, 예, 갖고 있는 뭐 약점이 있었지만,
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
약점.
예, 다른 게 강하니까, 예, 전 햇빛을 계속 보고 있어도 눈을 안 감을 수 있습니다. 그거보다 그냥 이렇게 태어나고 싶네요. 예. 예, 눈 감.